자, 이제 모공 톡신부터 시작할 건데요. 보시면 여기 나비존에 모공 좀 늘어난 부분 있으시고,
네, 안녕하세요. 닥터스키니 최보윤 원장입니다. 네, 여러분, 늘어진 모공으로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요, 이 모공을 줄이는 최고의 시술 조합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시술은요, 더모톡신입니다. 어, 스킨 보톡스라고도 하죠. 이 피부 표층에 스킨층에 주사를 하는 보톡스를 말하는데요. 어, 아니, 보톡스는 주름을 피는 거 아닌가요? 하실 수 있는데요. 어, 더모톡신은 이 표정 근육을 이완시켜서 주름을 피기도 하지만 어, 또 모공 근육을 이완시켜서 모공이 줄어들게 하기도 합니다.
자, 이제 모공 톡신부터 시작할 건데요. 보시면 여기 나비존에 모공 좀 늘어난 부분 있으시고, 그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코에도 모공 있으시고, 미간에도 보통 모공이 좀 늘어나 있으세요. 자, 이게 이제 모공 톡신인데, 모공 톡신은 이렇게 한번 돌려보시면 제가 한번 따끔합니다. 음. 아프시죠? 괜찮아요?
네.
<laughs> 모공 톡신의 핵심은 촘촘하게 들어가는 거. 따끔, 따끔, 따끔. 어, 너무 듬성듬성하지 말고 이렇게 모공이 많잖아요. 그래서 어, 한 땀 한 땀 모공에 촘촘히 들어갔을 때 효과를 더 잘 보실 수 있어서 모공 톡신의 핵심은 이렇게 촘촘하게 시술을 잘 들어가는 게 중요합니다.
자, 모공을 줄이는 두 번째 시술은요, 바로 콜라겐 주사입니다. 어, 자, 여러분, 모공이 왜 늘어날까요? 자, 피부에 콜라겐이 적은 사람은 모공이 넓습니다. 자, 모공은 피부 표면에 존재를 하죠. 피부가 쫀쫀하고 탄력이 있는 사람은 피부가 모공을 조이기 때문에 모공이 작습니다. 어, 그런데 피부에 콜라겐이 적어서 탄력이 없는 분들은 피부가 흐물흐물하니까 모공을 조이지를 못해서 모공이 이제 쭉쭉 늘어져 버리는 거죠. 자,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피부에 콜라겐이 많아지게 해서 피부가 쫀쫀해지게 탄력이 생기게 하면 모공이 줄어들겠죠. 자, 그래서 모공 축소에는 콜라겐 주사가 필요합니다.
요렇게 어, 약물이, 여기 있는 약물이 굉장한 압력으로 분사가 되는 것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콜라겐 약물이 이제 피부 진피 내로 이제 흡수가 되는 건데요. 자, 이제 어, 미라젯으로 이 콜라겐 주사를 어, 주입할 건데, 보시면 요렇게 주사가 되는데 많이 아프신가요? 아니요. 어, 괜찮으시죠? 네. 그래서 모공이 콜라겐으로 한 번 더 조여들 수 있게 요렇게 미라젯으로 약물 침투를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아프진 않으세요. 이게 모공 톡신으로 이제 물리적으로 쫙 피부가 조여드는 것도 있지만, 요 콜라겐 약물 자체가 어, 피부를 탄력 생기게 해서 한 번 더 조여들게 하기 때문에 어, 모공 톡신의 효과를 좀 더 오래 유지할 수가 있고, 또 이 미라젯 효과 자체도 이 진피 내에 마이크로 홀을 내면서 그 섬유아세포를 자극하기 때문에 콜라겐 생성을 한 번 더 도와주는 그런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콜라겐 주사는 요 미라진 약물로 지금 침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모공 쪽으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어, 이런 나비존 모공뿐만 아니고 여기에 있는 코에 있는 모공 쪽도 들어갈 수 있는데 괜찮으실까요? 어, 네. 그래서 코 모공, 아, 코에 모공 많죠. 그래서 이렇게 콜라겐 주사를 같이 시행하면 좋고요. 그리고 미간에도 여기도 좀 모공 늘어지신 분들 계세요. 그래서 이런 부위도 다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